네, 어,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으로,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 삼월 팔일 오후 한 지금 두 시 한 사십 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오늘 팔 일이고요. 어, 두 시 한 사십 분 정도가 되어 가는데, 어, 우리가 또 다음 주에 수익을 낼 종목들 좀 뽑아 놓느라고, 아, 이렇게 좀 종목들 좀 추려놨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도 참 어려운, 좀 시장이 이렇게 뭐 마음대, 마음처럼 시-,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익 계속 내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어, 다음 주에도 잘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이렇게 내드릴 테니까 참여하셔가지고, 무료죠? 어, 무료니까 참여하셔가지고, 음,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래요. 자, 우리 금요일에도 이렇게 수익을 좀 냈어요. 보세요. 그죠? 엑스페릭스. 이거 보너스 종목이었죠? 사십 퍼센트 수익 내고 추격을 들어가서 다시 들어간 종목이었어요. 그죠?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 인증 계속 나오고 있죠. 보시면 이렇게 오전에 생방송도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그죠? 어, 생방송 진행하고요. 그리고 계속 인증 나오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 참여만 하셔도 무료로 수익들 매번 챙겨드리고 있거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채널 이제 뭐 한 천이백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여러분들 조금 구독자 좀 늘릴 수 있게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 잘 대응하셔가지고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래요. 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 보너스 종목 하나 더 나갑니다. 우리 이거 투비소프트하고 엑스페릭스 수익을 냈기 때문에 신규 종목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잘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참여해서 보너스 종목 꼭 받아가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영상 후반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들 우리가 준비해서 월요일서부터 바로 대응을 시작해야 되는 종목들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집중해 주시고 월요일날 함께 대응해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비트맥스, 맥스트죠, 맥스트. 어, 비트맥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왔죠. 그죠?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왔다. 어, 뭐예요, 여러분? 얘는요, 가상화폐 신사업 진출 발표 이후에 지금 주가에 이렇게 거래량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이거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죠. 우리 언제 들어갔어요? 요때 들어갔습니다. 이 방에서요. 그죠? 기억나실 거예요. 요때 들어가가지고 수익 내고요. 분명하게 요 자리를 못 지켜내면은 일단은 일보 후퇴한다라고 이 방에서 말씀드렸었죠. 자, 그랬는데 지금 정말 중요한 자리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매도한 물량 다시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얘에 대한 이슈는 맥스트로 검색하시면 제 영상 나오니까 그거 확인하시고요. 얘, 얘네들이 가상화폐에 이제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가상화폐 쪽으로 이제 사업을 넓혀가면서 이름을 맥스트에서 뭐로 바꿨어요? 비트맥스로 바꿨죠. 그죠? 근데 이 가상화폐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왜 중요하냐면 트럼프도 그렇고요. 스위스, 뭐 유럽 쪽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중앙은행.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은행이에요. 어, 여기에서 책임준비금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책임준비금. 뭐예요? 무언가 사, 어, 사태가 일어났을 때 어, 돈을 돌려서 안전하게 회복시킬 수 있는 그 준비 자금이 있어요. 그런데 미국에서도 그랬고 스위스에서도 그랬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책임준비금을 비트코인으로 충당할 수 있는 법안을 미국에선 법안을 냈고 스위스, 스위스에서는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 그죠? 딱 한 군데 문제되는 데가 어디예요? 중국이잖아요. 중국 애들은 되게 골 때리는 게 보유하거나 어, 거래하는 거는 합법이다. 그런데 이걸로 물건을 사는 거는 불법이다. 어, 그냥 골 때리는 기준을 잡고 있어요. 근데 뭐 중국 제외하고 유럽이라던가 스위스, 특히 미국의 트럼프는 트럼프 코인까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것은 자, 어떠한 이슈가 있던지 간에 모든 종목은 뭐예요? 그렇죠. 핸들링하는 주체가 있어요. 주인이라고 하죠. 이 주인을 우리는 누구라 그래요? 세력이라고 합니다. 맞죠? 세력은 기관, 외인, 큰손 형님들이에요. 그죠? 우리처럼 한 종목에 일억, 십억 들어가나요? 아니죠. 이 양반들은요, 예, 뭐 몇십억, 몇백억씩 들어갑니다. 근데 얘는 시가총액이 육십, 육백육십억짜리예요. 들어가봐야 얼마나 들어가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거래량들 보세요. 천삼백, 여기서 천삼백이 터졌어요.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그냥 대놓고 우리가 매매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어? 이거 놓치시면은요, 지금 우리는 올라갈 때 절대 안 따라 들어가죠. 자, 보시면은요, 유통주식수 얼마예요? 여기 나와 있죠. 삼천만 주예요. 삼천만 주. 그죠? 삼천 중에 여기에서 터진 게 천삼백, 여기에서 팔백, 팔백이에요. 작은 물량이 터진 게 아니죠. 그죠? 이렇게 해서 물량이 들어갔고 여기에서 해먹었다고요? 누가? 어디에, 여기서 왜 해먹었는데 누가? 어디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모아서요? 세력이? 에? 세력이 천삼백 원에 모아서 이천이백 원에 턴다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응? 칠백 원 뛰기, 팔백 원 뛰기 한다고요? 에이, 여러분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요. 예. 자, 뭐예요? 제가 볼 때는 매집이에요. 그죠? 만약에 그랬으면 이렇게 하락 지금 몇, 몇 거래일째 뺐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거래일, 이 주예요. 이 주. 이 주 동안 이렇게 하락을 시키면은요, 여러분 여기에서 주, 중요한 자리 한번 라인 한번 체크해 볼까요? 자, 여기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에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꼬리 달리면서 눌렸을 때 거래량들이 빵빵 뛰어나왔어야 돼. 도망가는 물량들 또는 손절 물량들. 어? 이러한 물량들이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나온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단 얘기예요. 누군가의 주머니에 들어가서 잠자고 있다. 왜 그러느냐 이거죠. 상승 나온다니까요, 여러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되겠다. 오히려 자, 이렇게 보세요. 제가 요때도 아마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을 거예요. 여러분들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어, 기다리셔야 된다. 눌리는 자리 기다리셔야 된다. 왜? 우리가 요, 요날 들어갔죠. 처음에. 요날 여러분 음봉이었어요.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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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요날 들어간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서 우상향으로 쭉 올라갔는데 우리가 양봉에서 막 따라 들어가나요? 양봉에서 따라 들어가나요? 양봉에서 따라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요. 이런 자리는요, 여러분. 리딩방에서 많이 나와요. 리딩방 돌파 매매짜리라고 해서. 돌파 매매. 아, 여러분들 드디어 전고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이천삼백오십 원 돌파했습니다. 따라 들어가겠습니다. 막 이런단 말이지. 이런 자리 들어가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제가 이날도 영상 찍어서 아마 그렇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죠? 눌리는 자리를 노리셔야 된다. 근데 생각외로 많이 눌렸어. 생각외로 많이 눌렸단 말이에요. 왜? 자, 요 자리가요, 여러분. 조금 주식 좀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 자리를 노리셨을 거예요. 요 자리. 어, 요날. 요날 정도에 아마 좀 들어가려고 하셨을 겁니다. 근데 더 빠졌죠. 그러면 단기 트레이더나 단타 치시는 분들은요, 이 두 날의 하락폭이 얼마예요? 사 퍼센트에 종가로만 볼게요. 사 퍼센트에 이날 삼 퍼센트예요. 칠 퍼센트, 팔 퍼센트가 빠졌다고. 요날 만약에 들어갔으면. 그러면요, 손절치고 나왔어야 돼요. 나왔어야 된다고. 그죠? 자, 그랬는데도 어떻게 하고 있다? 나온 물량이 전혀 없다. 얘는요, 여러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봐요. 아시겠죠? 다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그렇다라고 해서 그냥 임의적으로 아, 그러면 나 지금 들어가야지, 나 시장가로 들어가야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 지표 지금 자리 나오고 있죠? 그죠? 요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했으면 다 수익이었어요. 맞죠?
여기 나왔죠? 물찬 자리. 이거 다 수익이었죠? 이제 다시 물이 차고 있다. 그러면 우리가 공부한 대로 요 기준점을 잡아갖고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임의적으로 들어가지 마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 방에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자. 응? 이 방으로 입장하세요, 여러분. 무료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죠? 그죠? 여기 하단에 지금 영상 하단에 이렇게 번호가 보일 겁니다. 요 번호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요 번호예요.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여러분들 주말인데도 나와서 이렇게 다음 주에 매매할 거 종목들 공부하는 거 보세요. 어. 여러분들 따라만 하셔도요, 얼마든지 여러분들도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번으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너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엑스페릭스, 투비소프트, 이런 넥스틸, 휴스틸 다 보셨죠? 넥스틸, 휴스틸도. 그죠? 우리 다 공부한 종목이에요. 보너스 종목으로 생방송에서 다 드린 종목입니다. 다 수익 냈어요. 여기에 있는 거 단 하나라도 거짓 있으면 제가 십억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죠? 요 보너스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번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따라만 하셔도 여러분들 수익 납니다. 아시겠죠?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요 번호로 어, 보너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비트맥스 이제 대응할 거예요. 아시겠죠? 월요일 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내일, 어, 내일 모레죠. 월요일서부터 우리 대응 시작을 할 거예요. 대응 시작할 거니까 준비하시고요. 함께 매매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방으로 오십시오. 제가 수익 내드릴 테니까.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이 매매 패턴은 이제 더 이상 안 알려드릴 거예요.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안 알, 뭐, 모르죠. 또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또 알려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보너스 종목으로 이제 드릴게요. 여, 이 매매 패턴에 해당되는 종목으로 들어가면 크게 수익 나는 건 알고 계시죠? 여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제가 보너스로 어, 드릴 테니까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잘 들어주시기 바래요. 어떤 종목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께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에이치엘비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어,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희귀 질환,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어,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총 스물세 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열여덟 건인가요? 열여섯 건인가요? 그래요. 이 열여섯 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어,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어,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어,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달까지, 어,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삼십 퍼센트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삼, 삼십 퍼센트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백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삼십 퍼센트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삼십 퍼센트짜리, 삼십 퍼센트짜리 열 개, 자, 이십 퍼센트짜리 열다섯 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어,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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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이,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 얘 휴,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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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다 이렇게, 어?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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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저는 모르겠는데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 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종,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보, 저기 뭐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이이구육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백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어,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